캡사이신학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김기수입니다. 이슈와 신학은 이 시대의 사회적인 이슈를 신학의 눈으로 바라보고 해석하는 온라인 콘텐츠예요. 오늘은 팔레스타인의 평화가 깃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팔레스타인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기 모신 분은 팔레스타인 평화연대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덩야핑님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근에 팔레스타인 평화연대에서 번역한 이스라엘의 가자 학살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덩야핑이라는 그 필명이 참 독특합니다. 1990년대에 활동했던 중국의 전설적인 탁구선수 덩야핑이 떠오르기도 하고요. 선생님께서 활동하시는 팔레스타인 평화연대를 포함해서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팔레스타인 평화연대는 2003년에 미국이 이라크 침공했을 때 거기에 반대하는 한국 내 국제연대 운동이 엄청 크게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생긴 평화운동 단체고요. 저는 2004년부터 활동에 결합해서 지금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단체는 팔레스타인이랑 한국 사회를 좀 잇는 다리가 되자 이런 목표를 가지고 한편으로는 한국 사회에 팔레스타인에 일어나는 현실을 알리고 특히 뭐 팔레스타인 사회에서 호소한 BDS라고 이스라엘이 국제법을 지킬 때까지 보이콧, 투자 철회, 제재의 형태로 이스라엘을 강제하자는 그런 운동을 중심으로 한국 사회에 팔레스타인 알리는 연대 운동을 호소하고 있고, 팔레스타인의 연대 운동을 호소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저희가 팔레스타인에 정기적으로 현장 활동에 가서 현지 활동가들이랑 같이 활동을 하는 걸 그 두 가지를 중요한 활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7일 작년에 집단학살을 이스라엘이 시작한 뒤로는 한국의 시민사회 202개 단체들이랑 같이 팔레스타인과 연대하는 한국 시민사회 긴급행동이라는 걸 꾸려서 지금 계속 2주에 한 번씩 집회하고 이스라엘 대사관 앞에서 매일 1인 시위하고, 네, 뭐 가끔씩 구호금 모아가지고 가자지구에 전달하고 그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평화연대 소개는 하셨고요. 본인 소개도 좀 하십시오.
아, 네.
<laughs>
저희가 그 현장 활동을 하러 간다고 했잖아요.
네.
현장 활동 가려면 이스라엘 무조건 통과해야지 팔레스타인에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을 군사 점령하고 있기 때문에 국경도 전부 통제하고 있어서 그렇게 방문객이 많은데도 그 사람들 중에 활동가들 잡아내겠다고 뭐 그런 시스템이 있어서 거기에서 그 국경에서 걸려서 추방당하지 않게 실명으로 활동하지 않고 별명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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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별명은 아까 말씀하신 그 중국의 탁구 선수랑 닮아서 거기서 따왔습니다.
네,
그래서 중국인이라는 오해를 굉장히 많이 받아서 지금도 어디 글 쓰면 댓글에 중국 인권이나 신경 써라, 니네 나라나 잘해라 막 이런 것도 달리고, 아니면 어디 이렇게 섭외됐을 때 혹시 통역 필요하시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laughs> 예, 그러시군요. 재밌네요.
선생님께서는 그 팔레스타인을 방문해 보신 적이 있는지요? 이제 기독교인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성지라고 할 수 있는데, 다녀오셨으면 그 소감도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 현지 활동을 단체 창립하고 나서 거의 뭐 계속 1, 2년에 한 번씩은 보내고 있고, 저도 6번인가는 가봤어요. 팔레스타인은 일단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제가 갈 때마다 새로운 활동가나 새로운 분들이랑 같이 가는데 다들 저보다 더 팔레스타인과 사랑에 빠질 만큼 팔레스타인이 그 자연환경도 아름답고 음식도 너무 맛있고 사람들도 정말 환상적으로 친절하고 좋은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그 기독교인 아니어도 예루살렘이랑 베들레헴은 누구나 알잖아요. 그리고 나사렛도 그렇고. 근데 예루살렘이랑 베들레헴이 팔레스타인이에요. 그리고 나사렛에 있는 분들도 팔레스타인인 기독교인들이고, 팔레스타인의 인구의 원래 15% 정도가 기독교인이거든요. 그중에 또 뭐 세바스티아라고 성 세례자 요한 무덤, 머리 무덤 있는 데도 있는데 그 동네도 진짜 아름다워요. 거기를 뭐 그냥 한국 성지 순례자들은 그냥 점만 찍고 잠깐만 왔다 가는데, 거기 팔레스타인 숙소에 머물면서 며칠 다른 것도 보시고 성지도 방문하시고 그러면 좋아서, 네, 아마 한국에 그런 거 활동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분들 통해서 한번 가보시면, 김기수 선생님도 한번 가보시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면 저랑 같이 가셔도 되고요.
아이고, 좋죠.
네.
영광입니다. 팔레스타인 관련 뉴스를 접할 때 자주 듣는 단어들이 있어요. 가자지구, 서안지구, 지역 이름이죠. 또 하마스, 파타, 이건 활동 조직 이름인데요. 이런 개념들이 좀 낯설기도 해요. 그럼 이 네 가지 개념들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근데 가자지구가 지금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주민들 집단 학살하고 있는 데가 가자지구거든요. 가자지구가 지중해에 면한 365km 제곱 평방킬로미터 정도 되는 작은 땅이고, 거기 인구가 230만 명 정도 돼요. 근데 인구의 80% 정도가 난민인데, 가자지구, 서안지구라 그러면 서안지구에는 동예루살렘까지 보통 포함해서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자지구, 서안지구, 그리고 동예루살렘까지가 이스라엘의 군사점령 당하고 있습니다. 가자지구랑 서안지구는 이스라엘 때문에 이렇게 동떨어져 있는 팔레스타인 땅이고요. 그 하마스하고 파타는 보통 한국에서 뭐 하마스가 가자지구를 통치하고 파타가 서안지구 통치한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일단 두 개는 팔레스타인의 최대 큰 정당들이에요. 파타는 좀 세속주의 쪽에서 가장 큰 정당이고, 하마스는 이슬람주의 정당 중에 제일 큰 정당이고, 그냥 우리 조상들이 독립운동할 때도 뭐 신민회도 있고 의열단도 있고 막 되게 엄청 스펙트럼이 다양하게 여러 세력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팔레스타인 해방운동하는 데들도 뭐 되게 다양하고, 그 중에 뭐 그 두 개가 크게 있는 건 거죠.
라시드 할라디가 쓴 팔레스타인 백년전쟁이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 이제 팔레스타인이 아주 그 역사가 상당히 그 질곡의 역사라고, 또 어떻게 보면 참 대단히 복잡하고 한 그런 상황이 있는데요. 오늘 팔레스타인을 설명하기 전에 지금까지 오기까지의 팔레스타인의 전 역사를 좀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주세요.
19세기 말에 유럽에 살던 유대인들 중에 팔레스타인 땅에 팔레스타인 원주민이 아니라 그 유럽에서 이주해온 그 유대인들만을 위한 국가를 세워야 된다는 아이디어가 19세기 말에 창궐하기 시작했고, 그걸 시온주의라고 하는데, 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시온주의자들이 팔레스타인 땅에 이주가 아니고 침략해 오기 시작하면서 지금 이 100년이 시작이 됩니다. 원래 팔레스타인을 지금 우리가 부르는 팔레스타인이랑 구분하기 위해서 역사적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지도에서 다 검게 칠해진 이 전체 땅이야. 근데 여기에 원래 이게 사실은 사실 복잡한 문제라고도 생각을 하시지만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워요. 팔레스타인에 다양한 인종과 종교를 가진 원주민들이 있었고, 근데 유럽에서 이 땅을 식민화하기 위해서 몰려온 사람들이 그 시온주의자들이고, 그 사람들이 성공적으로 이스라엘이라는 시온주의 국가를 만들었다. 그래서 이 사람들 식민 지배자들이 있고 거기에 맞서 싸우는 팔레스타인 원주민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종교나 인종 막 이런 게 막 복잡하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하나도 안 복잡하고요. 그냥 다 인종 다 종교 그런 땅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그 원주민들을 인종 청소하고 유럽에서 이주해온 그 유대인들만을 위한 국가를 만들겠다. 근데 그게 수적으로 부족하니까 아랍 지역에서 다른 지역에서도 유대인들 뭐 데려오고 그 현지에서 오랫동안 팔레스타인인으로 살아온 그런 유대인들도 다 자기네가 이렇게 다 끌어들여서 그런 인종적인 개념이 아닌데 본인들은 그런 거를 인종적인 개념으로 만들어서 유대인이면 누구나 이스라엘의 시민권을 가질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내에서 아랍인보다 뭐 유대인의 인구 구성을 높여야 된다. 뭐 이런 생각으로 다른 유대인들을 끌어들이고 있지만 그냥 이거는 유럽발 식민주의 생각이라는 건 거죠. 뭐 그 현지 주민들한테 만약에 그냥 평범하게 여기서 살고 싶다고 이주해온 사람들이었으면 현지 원주민들이 다 그냥 자연스럽게 환영을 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당신들을 죽이고 몰아내고 여기에다가 우리들만을 위한 국가를 세우겠다, 그런 아이디어였기 때문에 거기에 원주민들이 맞서 싸울 수밖에 없었고 지금까지 당연히 계속되고 있는 거고요. 특히 그 당시에 이 지역을 통치했던 영국이 자기네가 식민 통치 세력이니까 그래서 그 시온주의자들을 굉장히 전폭적으로 지지를 해줬고 되게 성장을 해서 마침내 뭐 1947년 정도 되면은 유엔이, 영국이 이 문제를 유엔에 이관해 버리는데 유엔이 저 땅의 50%도 넘는 56%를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를 세우라고 시온주의자들에게 주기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자체도 이 그 유엔 분할안에 따라서 그 56%의 땅에 건국이 된 게 아니고 전쟁으로 더 많은 땅을 차지해서 78%를 차지하면서 들어섰고, 그게 지금 세 번째 땅이 됐어요. 이스라엘 건국부터. 그래서 지금 오늘날 우리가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면 이 세 번째 지도를 기준으로 한 이 쪼그라든 22%밖에 안 되는 땅을 말합니다. 근데 이 땅조차도 67년에 이스라엘이 군사 점령을 해서 지금 팔레스타인을 부르는 공식 명칭이 점령지 팔레스타인이에요. 그래서 67년에 이렇게 점령하고 나서 현재 지도에서 더 줄어든 거는, 그러니까 이게 팔레스타인 자치정부라는 데가 명목상으로 통치하고 있는 땅인 거거든요.
예. 음,
통치력이 미치는 범위가 이 서안지구가 이렇게 섬처럼 이렇게 다 쪼개져 있잖아요. 이 서안지구의 40% 정도를 통치하라고 준 거고, 60%는 여전히 이스라엘 군사정부가 직접 통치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실제로는 이 40% 할당해 준 것도 40%도 안 되지만 여기도 이스라엘이 실제로는 다 군사정부가 다 개입을 하고 있고, 어떨 때 직접적으로 그 도시에 들어가서 뭐 자기네 군사작전도 하고, 그래서 그냥 실질적으로는 군사정부가 다 통치하고 있다고 봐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음, 음. 그러면 서안지구와 가자지구 주민들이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나요? 마음대로?
그게 아주 제한적이죠. 왜냐하면 보시듯이 이스라엘 통해서만 가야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허가증을 줘야만 되고, 근데 그 허가증을 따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죠.
음. 네, 이제는 좀 우리 현재에 좀 시간을 맞춰 보겠습니다. 팔레스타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작년 10월 7일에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했고 또 이스라엘이 그 이후에 계속해서 보복하면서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지금 팔레스타인의 상황이 어떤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지금 76년 동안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식민 지배를 당하고 있는 건데, 작년 10월 7일 이후에 이번 집단 학살은 정말 전례가 없는 규모입니다. 진짜. 근데 이거를 지금 이스라엘에서는, 그리고 서양 언론에서는, 서양 정부들은 마치 그 10월 7일에 뭐 증오에 가득 찬 하마스가 유대인들을 막 살해하려고 이스라엘을 침략했다 이런 식의 내러티브랑 프레임을 짜고 있지만, 지금 뭐 그래서 그게 자위권이라고 주장을 하지만 지금 군사점령 식민지배 설명드렸듯이 다 그냥 틀린 얘기예요.
음,
그 식민지배에 맞서서 싸우는 거를 근데 이스라엘 측을 정당화해주기 위해서 그런 잘못된 프레임들을 만들고 있는 거고, 몇 번이나 강조하지만 우리 조상들이 했던 것처럼 그냥 식민 지배자들에 맞서서 싸우는 거고, 또 게다가 하마스가 그냥 혼자서 단독으로 공격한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따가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음.
지금은 그때랑은 차원이 다를 정도로 같은 팀을 꾸려서 같이 가자지구를 공격하고 있다고 봐도 진짜 무방할 정도고, 특히 미국이 이 전쟁에 개입하는 정도가 그 전이랑 정말 차원이 달라요. 미국이 아까 말씀하신 그 이스라엘의 가자 학살을 쓴 질베르 아슈카르는 미국이 이스라엘이랑 가자지구 공격하는 합동전쟁 처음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정도인데, 그래서 그렇게 집단 학살을 하는 것의 일환으로 이스라엘은 지금 팔레스타인 주민들을 굶겨 죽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음식 아까 그 봉쇄했다고 했는데 10월 8일부터는 완전히 더 봉쇄를 전면적으로 해서 모든 가자 주민들은 모두 인간 동물이라고 이스라엘 국방장관이 부르면서 이 사람들에게 물과 음식과 연료 공급을 완전히 끊겠다고 선언을 했고, 실제로 그거를 진행을 해서 지금 기아 문제도 너무 심각하고 물도 그렇고 전염병도 지금 너무 창궐하고 있어요.
음, 음,
최근에는 소아마비 바이러스가 검출돼가지고 지금 되게 위험한 상황인데, 그래서 그리고 이 난민들을 지원하는 원래 유엔 난민 팔레스타인 난민 구호기구가 있는데 거기도 뭐 이스라엘이 뭐 불법화하고 있거든요.
음, 음,
거기는 뭐 계속 하마스라고 주장을 하면서. 그래서 지금 집단학살 309일 차를 맞았고 살해당한 사람이 공식적으로 4만 명에 가까운데, 근데 실제로는 훨씬 많을 거라고 얘기를 해요.
음,
팔레스타인 보건당국이 굉장히 보수적으로 확인 가능한 사망만 잡고 있어서 4만 명이지만, 그리고 뭐 건물 잔해 아래 깔려서 실종된 분들이 1만 명 정도고, 근데 최근에 국제의학 언론 랜싯이라는 데서 추산하기로는 6월 19일에 그날 집단학살을 멈췄어도 직간접적으로 발생할 사망자가 가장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18만 6천 명이라는 거예요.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이 피해 정도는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상상을 넘어서는 범위로 엄청나게 큽니다.
음,
그리고 서안지구에서는 불법 유대인 정착민들이 폭력이 엄청 심해요. 제가 정착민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식민자인 거죠. 근데 그냥 용어상 settler라고 해서 한국어로 그냥 정착민이라고 번역해서 쓰고 있는데, 이 불법 정착민들이 서안지구랑 동예루살렘에 마을을 짓고 살거든요. 근데 그게 팔레스타인 공식 명칭이 점령지 팔레스타인이라고 했잖아요. 점령 국가가 피점령지에 자국민을 이주시켜서 마을을 짓고 살게 하는 게 전쟁 범죄예요. 제4차 제네바 협약에 반하는 전쟁 범죄라서 그냥 그 존재 자체로도 불법인데, 그 정착민들이 팔레스타인 그 주민들한테 가하는 폭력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스라엘 군보다도 더 어떤 그 제재가 없기 때문에 더 뭐 불지르고 사람 살해하고 이런 걸 되게 거의 면죄부를 받은 채로 하고 있는데, 특히 지금 10월 7일 이후로는 이스라엘에서 서안지구의 정착민들한테 뭐 총기도 막 몇십만 정을 공급을 했어요. 그럼 가자지구에서는 군대가 학살을 하고 있고 서안지구에서는 그거를 민병대, 그 정착민들이 만든 민병대를 통해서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도시, 제일 큰 도시들 제닌이나 나블루스 같은 데 쳐들어가서 일상적으로 팔레스타인인들 살해하고 군사작전을 그 가장 큰 도시들에서 계속 하고 있어요. 가자지구만큼 그 강도는 가자지구만큼이 뭐 당연히 아니기 때문에 뉴스 언론에 보도가 전혀 안 되지만 원래 그런 점령 <clears throat> 그 불법적인 그 점령 국가로서 행동들은 계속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인종 청소하고 사람들 집 부수는데 HD 현대 한국 기업의 장비가 엄청 많이 쓰이고 있어서 현지 주민들이 지금도 계속 HD 현대 굴착기 보이콧 운동을 조직해달라고 저희한테 계속 요청을 하고 계시고, 그래서 저희가 그 중요하게 하는 운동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런 집단 학살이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미국이나 유럽에서 좀 적극적인 중재를 해서 학살이 안 일어나게 막을 법도 한데 어떤 상황인가요?
제가 예전부터 운동하면서 사람들한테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유엔은 뭐 하고 있냐, 미국은 왜 그러냐 이런 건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이랑 그리고 서양 모든 정부들이랑 같이 팀 이스라엘을 꾸려가지고 이 집단 학살을 막기는커녕 중재하기는커녕 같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서구 언론들도 항상 그 이스라엘을 지지해 왔는데 그 전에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은 우리가 막 뉴욕타임스 같은 데는 되게 너무나 유명한 언론이라서 객관적이고 중립적으로 보도를 할 것 같잖아요. 아무리 친이스라엘 스탠스가 있어도. 근데 그게 아니고 뉴스를 이스라엘이 하는 것보다 더 열심히 조작을 직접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뉴스를 접하는 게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듣는 게 아니라 뭔가 왜곡된 형태로 이제 전달을 받는다 이 뜻이죠.
전혀, 예, 전혀 아니에요. 사실이라는 게 사실 없습니다. 좀 너무 충격적일 정도로 사실을 막 행간을 읽어서 찾아야 되는 거고, 그 전체 내러티브를 계속 그냥 그 10월 모든 게 그 식민지배 이런 거는 없고 10월 7일에 이스라엘인 학살로 이 모든 게 시작됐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어느 정도는 과하게 하는 게 있지만, 그리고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주민을 어느 정도는 보호할 의무가 있지만, 그럼에도 이스라엘이 하는 모든 일이 옳다. 기본적으로 이 기조 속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하는 행동들을 다 정당화해주기 위해서 모든 기사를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이런 게 되게 구체적으로 제가 한 케이스만 말씀드리면, 제가 너무너무 화가 나고 충격적이었던 게 작년 10월 27일에 가자지구에 있는 알 아흘리 침례교 병원을 폭격해서 이스라엘이 500명을 학살했어요. 470명 정도를 학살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에는 이스라엘은 처음에 바로 군 대변인이 거기 하마스 기지라서 폭격했다 이렇게 했다가 두 명이 그렇게 아랍어 대변인이랑 그리고 디지털 대변인 두 명이 그렇게 트위터를 썼다가 바로 삭제해버리고 이거 이스라엘이 한 게 아니고 우리가 한 게 아니고 이슬람 지하드라는 다른 팔레스타인 저항 세력이 오폭한 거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해요. 아무도 못 들어가게 하면서 그 조사도 못하게 하고 취재도 못하게 하면서 자기네 말이 옳다고 항상 그렇게 일방적으로 내고 그거를 서양 언론들이 그대로 보도하거나 아니면 더 적극적으로 날조하거나 하고 있는 건데, 이 사건에서는 아무도 거기 들어가서 그 폭심지도 볼 수 없고 그 폭탄도 볼 수 없고 아무 조사도 할 수 없는데 인터넷으로 공개된 사진 자료나 영상만 보고 정말 세계 유수 언론들이 내가 이거를 보니까 우리가 이 사진과 영상을 보니까 이슬람 지하드가 맞다. 아니면 어디는 아니 이스라엘 주장이 틀렸다. 이스라엘의 폭격이 맞다. 계속 이런 식으로 진실 공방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민간인이랑 뭐 의료진이랑 너무 많이 죽으니까 이스라엘 또 이게 전 세계에서 그러면은 그런 순간에는 또 당연히 지탄을 받지 않습니까? 서구랑 뭐 미국에서. 그러니까 그거를 면피하기 위해서 이건 우리가 한 게 아니고 이슬람 지하드가 한 거라 그러면서 막 되게 조작된 이상한 음성 영상, 뭐 하마스 대원이 그거 이슬람 지하드가 한 거라던데 하고 막 통화하는 그런 영상까지 만들어서 날조해서 올릴 정도로 되게 적극적으로 조작을 하는데 세계 언론들이 거기에 가담해서 이거 진실공방의 문제로 만든 거예요. 일단 이 사건을 보면 이 폭격이 실제로 일어나기 전에 이스라엘이 이 침례교 병원을 운영하는 그 성공회 교단이 있어요. 거기에 전화로 3일 동안 그 앞서 3일 동안 연속으로 폭격할 거니까 다 대피시키라고, 강제 대피하라고 명령하는 전화를 했거든요. 그리고 드론을 몇 번 보내가지고 가볍게 폭격을 하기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황상, 이 순서상 당연히 이스라엘이 한 거고, 만에 하나 정말 말도 안 되는 확률이지만 만에 하나 뭐 0.0001%의 확률로 팔레스타인 저항 세력의 오폭이었다고 한데도 이거는 그냥 이스라엘의 책임인 거예요. 이스라엘이 집단 학살하고 있는 거기에 저항하기 위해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 그러면은 그것까지도 인정해서 이거에 책임이 없다고 하더라도 지금 중요한 거는 계속 그날도 그 470명 자기네가 죽인 거 아니라고 부정한 날도 그 이후로도 그리고 언론들이 계속 이걸 진실공방으로 몰고 가는 내내 이스라엘은 계속 주민 학살을 하루도 멈추지 않았어요. 지금까지도.
하마스를 포함해서 이 팔레스타인 해방 그 세력이 10월 7일에 그 목표한 게 뭐예요?
그러니까 그날 목표로 한 거는 뭐 민간인 가서 뭐 유대인 죽이겠다 그런 게 아니고 그날 그 이스라엘 군기지랑 그 군기지와 함께 있는 식민 가자지구 둘러싼 그 식민기지라고 볼 수 있는 그 이스라엘 마을 안에 있는 그 민병대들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그러니까 그 군기지 중심으로 팔레스타인에서는 공격을 하려고 했던 거고, 그 공격을 한 이유는 일단 가자지구 봉쇄 때문에 가자지구에서 나갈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가자지구 봉쇄를 깨는 의미도 있었고요. 근데 그보다 되게 선명하게 밝혔던 목적이 그냥 팔레스타인 해방 의제들인데 그 중에 하나가 가자지구 봉쇄 해제이기도 하고, 근데 다른 두 가지 중요한 게 하는 게는 그 예루살렘에 있는 알아크사 이슬람 사원을 이스라엘 점령군이 계속 쳐들어가고 뭐 유대교 극단주의 유대교 신자들이 계속 쳐들어가고 있는데 그런 거를 그만두라고 이거는 몇 년 동안 계속 요구했던 건데 그 뒤로도 또 계속 경고를 뭐 수십 번 반복하다가 다시 또 군사작전을 하게 된 거고.
음, 네. 음, 음, 음. 알 아크사 사원, 그 이슬람 사원인 거죠?
네네.
네.
근데 거기가 그냥 이슬람 교도들한테만 중요한 게 아니고 팔레스타인 민족 전체한테 되게 상징적인 공간이에요. 그거를 이스라엘이 더 잘 알기 때문에 원래는 이스라엘 경찰들도 유대교 극단주의 신자들이 가서 예배 보고 이런 거 금지하거든요.
음,
그럴 정도의 공간인데. 그리고 또 한 가지가 팔레스타인 정치 수감자들이 이스라엘 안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작년 9월 기준으로 5,000명 정도 됐었어요. 근데 그 중에 1,200명은 재판이나 기소조차도 안 받아서 자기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재판도 없이 갇힌 사람이 1,200명이 있었고요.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그럼 그 사람들은 막 무고한 민간인도 있고 해방운동가도 있고 그런 다 정치 수감자들이거든요. 정치 수감자들을 석방시키라. 석방시키려면은 그냥 석방시켜달라고 해서 이스라엘이 지금 뭐 몇십 년 동안 당연히 절대 석방시키지 않으니까 오히려 운동을 분쇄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다 잡아 가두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석방시키려면 그 이스라엘한테 말로는 안 되니까 이스라엘 쪽의 포로들을 잡아와서 그 포로들과 팔레스타인 정치 수감자를 교환하는, 수감자 교환하는 협상을 통해서 풀려내겠다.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목표로 그런 10월 7일에 알아크사 군사작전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우리가 팔레스타인의 상황을 잘 알려면 그럼 일반 언론 말고 다른 쪽을 통해서 이렇게 들을 수도 있을까요? 뭐 루트가 있나요?
일단은 알자지라가 정말 믿을 만한 데고요. 제가 왜 믿을 만하다 그러면은 제가 뭐 어떤 뉴스에 대해서 약간 사실 확인이 안 됐는데 서양 언론에서 막 보도할 때 알자지라는 끝까지 사실 확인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뒤늦게라도 늦어지더라도 사실 확인이 된 다음에 보도하는 거를 보고 아 정말 더 신뢰할 수 있겠구나 싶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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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팔레스타인 분들이 운영하는 뭐 미국에 있는, 뭐 제가 나중에 이렇게 써드릴게요. 여기 댓글에 다실 수 있게.
음,
Electronic Intifada라는 데나 아니면 미국의 그 급진적인 유대인 활동가들이 운영하는 뭐 몬도와이스 뭐 그런 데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현지 언론사들도 있는데 그런 거를 영어로도 내보내는데 그런 거를 사실 한국에서는 전혀 참고하지 않죠.
음,
그리고 하마스도 그 직접 뭐 그런 기자회견 같은 것도 하고 그러거든요. 온라인으로 참가할 수 있는데 뭐 한국에서는 그런 거를 받아서 한국어로 보도는 해주시지 않아가지고 제가 뭐 소스를 드린다고 해도 전부 영어로 된 거밖에 없어요.
네. 음, 음, 그렇군요. 뭐 영어 해도 다 읽을 수 있죠. 웬만하면 영어 공부를 많이 했잖아요.
네. 네.